무진장 반갑습니다. 뒷담화 전문 유튜버 18시간 근무하는 편의점 NPC 조점장입니다. 잘 지내셨나요? 저 아직 살아있어요. 벌써 12월이요. 여러분 2021년 어떠셨나요? 요즘 날이 많이 추워졌어요. 다들 날씨 조심하시길 바랍니다. 항상 말씀드리지만 다 필요 없어요. 건강이 최고. 오랜만에 분노의 뒷담화 영상을 하나 들고 왔어요. 보통 편의점에서 진상이라고 하는 손님은 건강하죠. 영화 주인공인 것 마냥 세상에서 지만 선천적으로 면역인 줄 아는 이 침 튀기는 턱스크라든지 편의점 상품 뭔가를 집더니 냅다 공중제비를 돌면서 도망가거나 직원이 뭐 좀 싫은 소리 한번 했다고 나이 먹고 삐져서 폭력을 행사하거나 욕도 잘해. 또 말도 참 많어. 그리고 소화도 잘 돼. 굳이 카운터까지 와서 면전에 위아래로 가스를 갈기고 나갔는데 다음 손님이 그 냄새를 맡더니 나를 이상한 눈으로 쳐다봐. 또 야무진 발성으로 고함을 지르거나 통 크게 나무젓가락을 싹 쓸어가거나 그런 분들 보면 아주 건강하죠. 위협적이요. 무슨 벌꿀 오소리 한 마리 풀어놓은 것 같아. 근데 여러분, 지나가다가 나이가 많고 거동이 불편한 어르신을 보면 도와드리고 싶은 마음이 생기시죠? 주변에 사람들이 있는 경우엔 뭐 지들은 나서지도 않을 거면서 괜히 어르신 바로 옆에 있는 나를 안 좋은 시선으로 볼까봐 안 도와드릴 수도 없어. 이번엔 가장 최근에 있었던 손님 한 분에 대해 말씀드려볼게요. 우리 선 넘는 몇몇 손님들과 제가 비록 예전엔 티격태격했지만 이제는 서로 파악이 돼서 평화롭게 지냈거든요. 근데 언제부턴가 느슨해진 이 매장에 긴장감을 주는 손님이 나타났습니다. 매일 오시는 손님이세요. 저 부분만 봤을 땐 점주 입장에선 아주 감사한 개꿀 단골 손님이 되시겠죠. 나이는 좀 많이 드셨어요. 어르신입니다. 이분이 거동이 좀 불편하세요. 다들 제 매장에 들어오려면 3계단 정도를 오르셔야 하는데 이 손님은 그 3계단을 매우 천천히 조심스럽게 오르셔야 될 정도로 거동이 불편하십니다. 그리고 방금 계산을 했는지 안 했는지 헷갈리시곤 하세요. 또 귀가 많이 안 들리세요. 제가 윗집에 놀라서 뛰쳐 내려올 정도로 거의 사자후급으로 소리를 치며 설명을 해도 잘 못 들으십니다. 그래서 무조건 몸으로 표현해야 돼요. 안 그러면 할아버지한테 이유도 모른 채 혼이 나요. 그리고 가끔 초코파이나 껌, 그리고 쌀과자를 갖다 주세요. 전 생판 모르는 남한테 그냥 받는 사탕이나 뭐 이런 거 절대적으로 안 쓰고 안 먹거든요. 그래서 제가 안 주셔도 된다고 말씀드려도 갖다 주시니까 일단은 감사히 받곤 했어요. 그리고 계속 이렇게 서 있지 말고 앉아있으라며 걱정을 해주세요. 30분 동안. 비록 우리 손님께서 지금 가셔야 제가 편하게 앉아있을 수 있겠지만 이 걱정을 해주십니다. 30분 동안. 근데 어느 날 무난하게 일을 잘하던 알바생이 그만두겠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이유를 물었더니 그 할아버지 때문에 그만두겠대. 할아버지가 거동이 불편하시니까 계산이 끝나고 계단 내려갈 때 이 알바생이 도와줬나 봐요. 근데 이 훈훈한 과정에서 뭔가 신체 접촉이 있었나 봐. 애들 얘기를 들어보니 이게 한두 번이 아닌 것 같아요. 저는 그 현장에 없었으니까 자세히 몰랐거든요. 아니 내가 부축해드릴 때는 할아버지가 철저하게 내 팔만 붙잡으니까 잘 몰랐는데 알고 보니 아니었던 거죠. 그래서 결국 다른 알바생을 뽑았어요. 근데 또 그 다음에 뽑은 알바생도 다닌 지 한 달도 못 채우고 갑자기 그만두겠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유를 물었더니 또 그 할아버지 때문에 그만두겠대. 이번엔 담배갑에 그려진 그림 중에 그 발기부전의 원인이 된다 뭐 이런 그림이 있어요. 이걸 굉장히 상세하게 매우 쓸데리 없는 말 붙여가면서 알바생한테 또 설명을 30분 동안 했나봐요. 또 이 코시국에 뭐 걸렸는지 안 걸렸는지 이 본인이 맥박을 보면 안다며 알바생한테 팔을 보여달라고 하셨는데 알바생이 괜찮다고 했나봐요. 그랬더니 할아버지가 입에 담기 뭐한 그런 이상한 소리 섞어가면서 아주 그냥 불같이 화를 냈다고 해요. 아유, 할아버지 덕분에 잘 다니던 알바생들이 이렇게 하나둘 그만두니까 못 참겠더라고요. 또 알바생 입장에선 알바생인데 뭐 어떻게 하겠어. 그리고 본인의 어떤 말과 행동 때문에 알바생이 그만뒀는지 뭘 잘못했는지 네 덕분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알고는 있어야 될 거 아니야.
안 그래도 평일에 18시간씩 일하다가 유일하게 쉬는 날이 일요일인데 갑자기 땜빵이 생기니까 짜증도 나고, 근데 뭐 어떻게 말을 못하겠어, 못 들으시니까. 그래서 제가 아주 그냥 이를 악물면서 휴대폰에다가 할아버지의 이런저런 행동 때문에 알바생 2명이 그만뒀다 라고 써서 보여드렸더니 역시나 아주 예상한 대로 이 짜증을 뒤지게 내시면서 본인은 그런 적 없다며 그만둔 그 애들을 뭐 불러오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아니 지금 걔는 여기 근처에도 오기 싫어할 텐데 이쪽 매장을 쳐다보기도 싫을 텐데 뭘 부르고 자빠졌냐고, 잘못인 건 알고 계시라고 이렇게 또 꾸역꾸역 휴대폰으로 써가면서 대꾸를 했어요. 이 CCTV 자료도 있는데 계속 적반하장식으로 나오니까 제가 정말 빡이 뒤지게 쳤지만 이걸 문자로만 표현하라니까 아주 그냥 더 열불이 나더라고요. 필요 이상으로 우라가 치밀어 올랐는지 아니면 이 망할 동방예의지국 유교 사상과 제 승질머리하고 상성이 안 맞았는지 이 속이 굉장히 안 좋았어요. 그렇게 할아버지와 힘겨운 인터뷰를 마치고 할아버지가 다시는 안 오겠다고 하시길래 제가 아주 그냥 큼지막하게 있는 힘껏 손사래를 치면서 제발 오지 말라고 했어요. 그렇게 다시는 안 오실 줄 알았던 할아버지가 다음날도 그 다음날도 어제도 오늘도 평온한 마음으로 다시 제 매장에 찾아와 주시니 아주 그냥 감사하게 환장을 노르십니다. 애써 까먹으셨나봐요. 지금까지 만났던 진상처럼 제 또래나 아저씨 느낌이었으면 그냥 예전에 해왔던 것 마냥 한바탕 싸우면 더러워서 안 오거나 그랬을 텐데 이건 뭐 답도 없는 것 같아요. 예전에 제가 실시간 방송했을 때 제일 싫었던 진상이 누구였냐 이런 질문을 자주 받았는데 저는 저 인간이요. 여튼 나이가 많거나 거동이 불편하다고 다 같은 사람이 아닙니다. 여러분도 사람 겉모습으로만 판단하지 말고 누구든지 항상 경계하고 조심하셨으면 좋겠어요. 마지막으로 제가 영상을 예전에도 좀 올려보려고 했는데 내용을 쓰려고 할 때마다 무슨 뭐가 싫다, 힘들다, 안 좋다 뭐 이런 부정적인 것들만 써내려가더라고요. 꼴보기 싫게. 근데 또 그것밖에 생각이 안 나더라고요. 여튼 괴랄한 현생 덕분에 남들처럼 미친 듯이 업로드는 못해도 내년에는 보다 더 유익하고 재밌는 영상을 올리면서 여러분들에게 좋은 기운만을 나눠드리는 그런 놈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한 해 마무리 잘하시고 그럼 안녕.